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스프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스프 만들기인데 DIY 만들기거든요. 일단은 먼저 스프를 만들려면은 그릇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릇 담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릇이 없어서 천사점토로 그릇용 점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영상이 좀 길게 찍거든요. 막 혼자 말하고 막 그러면 재밌어가지고 동영상을 좀 오래 찍어요. 그래서 피해보실까봐 한번 얘기를 했고요. 이렇게 담으셔서 이렇게 해주시고, 노른자 있잖아요. 이 노른자 저는 이거 옛날에 만들었는데 다 떨어져서 저번 동영상 찍을 때 이렇게 말씀해드렸고, 이렇게 노른자로 눌러주시면 되게 좋아요. 모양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네, 방모가 떨어졌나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셔서 그릇용 점토라고 견출지, 아 맞다, 재료 그냥 스킵할게요. 견출지에 그릇용 점토 해주셔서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릇용 점토는 노른자 다시 예쁘게 쾅! 그 다음에 이 그릇용 점토를 했으니까 이제 스프를 만들려면 물풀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제 지퍼백을 또 꺼내주셔서 물풀. 제가 요즘에 옛날에 미니어처 하는 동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제가 요즘에 이거 이렇게 뭐지? 이렇게 그 뭐지? DIY 만드는 걸 요즘에 푹 빠졌어요. 친구가가 아니구나. 누가 소개시켜줬더라, 이 DIY? 어쨌든 친구인가? 동영상 보고 빠졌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DIY 친구랑 한번 교환하려고 DIY를 만들었어요. 한번 교환하자고 제가 얘기를 해서 만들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DIY 만드는 그런 자체가. 그리고 남을 위해 이렇게 만든다는 게 되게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DIY 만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다 만들어서 친구랑 어차피 교환해요. 이렇게 제가 지금 만든 DIY가, 지금 현재 있는 DIY가 5개인가? 6개 있거든요.
그거는 다음번에 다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이렇게 뭉쳐주셔서 테이프로 이렇게 감싸주십니다. 그 다음에 견출지에 물풀이라고 적어주셔야겠죠? 왜 안 나올까? 제가 글씨체 못생겨서 죄송해요, 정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감을 넣어주셔야 되잖아요. 물감은 두 종류 물감을 넣을 거예요. 무슨 무슨 물감이면 노란 색깔, 하얀 색깔 물감을 넣어주실 거거든요. 제가 노란 색깔, 하얀 색깔 물감을 넣어서 만들어 봤는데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일단 하얀 색깔, 저는 포스터 컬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완전 다 굳었네요, 거의. 하얀 색깔. 완전 더럽고, 이거 제 게 아니라 저희 언니 거거든요. 하얀색 처음 열어봤거든요. 지금 이걸 포스터 컬러를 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하얀색 처음 열어봤는데 다음부터는 하얀색을 물감을 이용하는 것이 어떤가 생각해봐야겠어요. 이렇게 쭉 해주셔서 그 다음에 이걸 휴지로 이렇게 닦아주시고 조금만 이렇게 해주셔서 물감을 이런 형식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공기가 너무 들어갔어요. 저는 이래서 이 물감 넣는 게 싫거든요. 제가 옛날에는요, 이 점토, 이렇게 점토 담는 것도 다 예쁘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했는데, 그렇게 했는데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렇게 노른자를 펴줘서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물감. 물감. 아직 이거밖에 안 했는데 벌써 5분이 됐네요. 그다음에 노란색. 아이고, 아이고. 노란색도 거의 떼거지가 돼 있군요. 싹싹 긁어 모아주셔서 얘는 그래도 얘는 거의 고체 상태거든요. 액체보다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뭐 포스터 칼라든 물감이든 물감이니까 사용하면 다 좋아요. 해주시고 이제 조금만 보고 계세요. 조금만 보고 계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해서 테이프 붙여주셔야 되는데 테이프가 지금 아이고 네, 상태가 말이 아니군요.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감 여기에 깔끔하게. 그 다음에 섞을 것 필요하잖아요. 섞을 것과 섞을 것 만들어야 돼요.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섞을 것, 섞을 것 해주셔서 딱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를 큰 견출지에 스프 이렇게 DIY 떼주지 마시고 여기 이제 큰 OPP 봉지 유명한 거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제일 큰 거 점토 제가 요거는 설명서를 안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서 안 넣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설명서 쓰는 게 귀찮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걸 교환할 때 그냥 타자로 이렇게 쳐주셔 보내주셔도 되고 어쨌든 나중에 넣든 간에 좀 물어보시면. 그리고 전 유튜브에서 교환 안 하고요. 친구랑 교환합니다. 제가 너무 못 만들어서 그리고 교환하겠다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엄청 얇은 스프 DIY 만들기 끝!